여름휴가철 물놀이 폭염 식중독 주의보 구명조끼 양산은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 8월 물놀이 사망자 절반 집중 해파리 쏘임 온열질환 식중독 급증 경고. 행정안전부 장관 윤호중은 본격적인 여름휴가철을 맞아 국민들에게 물놀이 사고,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여름철 식중독에 대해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다. 최근 5년간 2020만 2024 물놀이 사고 사망자 112명 중 절반에 달하는 48%가 8월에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여름휴가의 절정기인 8월 초순에만 27명이 숨져 가장 위험한 시기로 지목된다. 물놀이 사망자 절반이 8월 구명조끼는 생명줄. 사고 원인으로는 구명조끼 미착용 37%, 수영 미숙 34%, 음주 수영 17%, 높은 파도급류 7% 등이 주요 요인으로 꼽혔다. 특히 해수욕장 등 해양에서 해파리, 말미잘 등 독성바다 생물과의 접촉 사고도 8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며 최근 5년간 해파리 등에 쏘인 환자 중 2082명이 8월에 집중됐다. 행안부는 물놀이 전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음주 후 입수는 삼가야 하며 어린이는 반드시 보호자와 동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폭염 속 온열질환 2.6배 증가, 식중독도 78월 최다 발생. 올해 7월은 서울 지역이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운 날씨를 기록했으며 5월 15일부터 7월 26일까지 온열질환 환자 수는 총 2,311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906명보다 2.6배나 급증했다. 또한 높은 기온과 습도로 음식 부패가 빨라지면서 식중독 발생도 장마철인 7월 196건이 가장 많고 8월 163건이 뒤를 이었다. 최근 5년간 총 1,352건의 식중독이 발생했다. 예방이 최선, 구체적 행동수칙 지키는 것이 생명 지키는 길. 행안부는 다음과 같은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켜줄 것을 당부했다. 구명조끼 착용, 음주 후 입수금지. 해파리 쏘임 방지를 위해 긴 소매 착용, 쏘였을 땐 문지르지 말고 119 도움 요청. 무더위 속 야외활동 시 양산 모자 사용, 규칙적인 수분 섭취. 음식물은 익혀 먹고 차량 내부 등 고온 환경에 보관 금지. 구토, 설사, 복통 등 식중독 증상 시 즉시 병원 진료. 김주희 안전정책국장은 일상을 떠난 휴가일수록 국민 개개인의 안전 실천이 생명을 지키는 지름길이라며 사전에 예방 요령을 충분히 숙지해 사고 없는 안전한 여름휴가를 보내시길 바란다고 밝혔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